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52편 1절부터 9절입니다. 구약 성경 840페이지 시편 52편 1절부터 9절입니다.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셀라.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심이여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셀라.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아멘. 오늘 본문인 시편 52편 맨 위에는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에돔인 도엑이 사울에게 이르러 다윗이 아히멜렉의 집에 왔다고 그에게 말하던 때라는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이는 다윗이 도엑에 의해 배신당한 사건과 관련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사무엘상 21장 22장에 따르면 다윗은 사울왕을 피해 도망치던 중 놉에 있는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갔습니다. 아히멜렉은 다급한 다윗에게 떡과 골리앗의 칼을 주었습니다. 이 장면을 도엑이 목격했고 이후 사울 왕에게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와주었다라는 사실을 밀고하여 이에 분노한 사울이 놉의 제사장들을 학살하는 비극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 내용이 사무엘상 22장 9절부터 19절까지 나타납니다. 이 사건은 다윗에게 깊은 상처와 분노를 남겼으며 그러한 배경 속에서 시편 52편은 도엑의 악행과 심판, 그리고 이에 맞서는 신자들의 태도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대조적으로 보여줍니다. 먼저 1절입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도엑과 같은 악인은 악한 행동을 자랑합니다. 도엑은 사울 왕으로 대변되는 세상의 권력자를 신임받는 인생, 그것을 최고로 삼았던 사람입니다. 사무엘상 22장 9절부터 10절을 보면 그는 사울 앞에서 자신이 다윗을 봤다고 보고하면서 마치 왕을 위해 충성을 다하는 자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이를 자랑하듯 행동합니다. 다윗을 목격한 일을 사울에게 알렸습니다. 도엑이 그렇게 행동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사울의 권력을 사용하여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는 것이 그에게 더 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도엑의 기대와는 다르게 사울의 권력은 그리 오래가지 못하였습니다. 사울의 모든 것은 금방 무너지게 되었으나 본문 1절의 표현과 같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영원히 존재하였습니다. 이 인자하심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큰 기쁨이자 위로가 되지만 도엑과 같이 하나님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부담이자 또 다른 걱정거리가 됩니다. 주님께서는 결국 모든 것을 지으신 처음 모습처럼 우리에게 다시 나타나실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을 꿈꾸며 주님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신자들의 소망이자 큰 위로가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순간이 악인들에게는 큰 고통의 심판의 순간이 됩니다. 하지만 악인은 그 오만함 때문에 인자하신 하나님을 무시하며 자신의 악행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렇게 계속되는 악행은 날로 더해지고 날로 강화되어 그 입에서 나오는 날카로운 삭도, 면도칼로 주변 사람들을 다치게 하는 지경에 이르기까지 합니다. 2절입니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입과 혀를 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악을 꾀하고 날카로운 삭도처럼 간사하게 사용하도록 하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인간의 혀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진리를 말하고 하나님을 변증하는 이웃을 세우는 선한 도구로 사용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시편 52편 2절은 도엑과 같은 악인은 자신의 혀를 잘못 사용하여 악을 꾀하고 거짓을 말하며 다른 사람을 해치는 도구로 삼는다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이에 대해 야고보서 3장 9절 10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함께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아름다운 입으로 찬송도 하고 저주도 함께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입을 주신 목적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기 위함이지 주변 사람들을 저주하고 나쁜 영향을 미치는 것이 그 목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죄인된 인간의 본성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 것에 더 익숙합니다. 3절입니다. 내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셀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당연하게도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말함을 사랑하게 됩니다. 태어날 때부터 죄 가운데 완전히 파묻힌 인간은 무엇이 선인지 무엇이 의로움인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선이시자 우리의 의로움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부터 인간은 비로소 자신이 얼마나 거짓과 악에 빠져 있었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만큼 내 자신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을 대면하였을 때의 반응에서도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이사야는 여호와의 영광을 보았을 때 즉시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라고 탄식하였습니다. 빛이 강할수록 어둠이 더욱 도드라져 보이듯이 하나님의 영광을 볼수록 인간 자신의 한계가 더욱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단순한 죄책감에 머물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갈망과 의에 대한 열망으로 나타납니다. 인간은 본래 하나님과의 단절 속에서 자신 중심적으로 살아가며 자신의 죄를 정당화하고 의로움과 거룩함을 스스로 헛된 기준으로 스스로 우상삼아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것을 끊고 하나님을 아는 순간부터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선과 의로움을 바라보게 됩니다. 즉 하나님을 알수록 세상의 가치는 퇴색하게 되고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의와 진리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4절 5절입니다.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셀라. 따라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단순한 신학적 개념이 아니라 실제적인 삶의 변화이며 우리의 존재 자체를 새롭게 하는 능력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만큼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며 세상을 향한 시각이 변하게 되고 무엇을 사랑하고 무엇을 추구해야 하는지 분명히 알게 됩니다. 이와 반대로 하나님을 끝까지 거부하는 오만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기회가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스스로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을 밀어내려고 하니 그 마음의 선과 의로움이 존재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5절은 그러한 오만한 자들이 하나님의 땅에서 뽑아내어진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만한 자들은 하나님의 땅에서 뽑힘을 당하면서 스스로 말하기를 나 자신의 발로 자신이 하나님의 땅에서 나갔다고 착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자신이 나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자를 뽑아서 밖으로 내던지신 것입니다. 우리도 오늘 우리가 보내심을 받은 곳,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실하게 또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이란 삶의 과정을 통해 내가 생각하고 계산하고 판단하는 것보다 더 넓고 더 깊고 더 풍성한 하나님을 그 믿음의 자리, 그 신앙의 자리에서 경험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6절, 7절입니다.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의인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렇기에 하나님의 땅에서 뽑혀 던져짐을 당할까 두려워하지만 오만한 자는 오만한 자신의 기준을 따라 결정하고 말하고 행동하고 그것에 대한 두려움이 없습니다. 이러한 사람의 특징은 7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자기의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자기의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든지 아니면 자신의 악한 생각과 계획으로 스스로를 든든하게 하겠다고 나서는 자들입니다. 요즘 젊은 세대가 쓰는 신조어 중에 지팔 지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지팔자 지가 꼰다라는 말에서 앞글자만 딴 표현입니다.
이는 말 그대로 어떤 사람이 미련한 행동이나 어리석은 결정을 스스로 해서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힘들게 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를 본문 7절의 말씀에 적용해 보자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기에 오직 하나님만을 우리 자신의 유일한 힘으로 삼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세상 재물이나 얄팍한 자신의 생각을 따라 스스로 든든하게 하려는 자들의 행동은 가볍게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자신의 이익을 효율적으로 찾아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으나 실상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조금씩 떠나는 결정으로 결국 스스로가 스스로의 인생을 점점 더 어렵게 만드는 미련한 행동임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8절 9절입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얄팍한 내 생각, 사라져버릴 세상 재물을 의지하지 않고 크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자신의 힘으로 의지하는 사람은 그 인생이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와 같습니다. 그렇게 아름답고 풍성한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일에서 떠나지 않고 계속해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사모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도엑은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을 알 수 있었기에 이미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관심을 가질 때 그의 인생은 결국 하나님과 상관없는 인생으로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이와 다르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본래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을 알 수도 믿을 수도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피라는 큰 은혜가 허락되어 예수님께 잡힌 바 되었고 이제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며 살 수 있는 큰 특권이 허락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다면 과거 도엑의 우를 범하는 모양이 될 것입니다. 오늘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가 도엑의 우를 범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함으로 예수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는 우리가 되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것이 아닌 오직 주님만을 나의 힘, 나의 능력으로 삼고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교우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집, 푸른 감람나무 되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방식으로 주님만을 나의 힘으로 여기며 살아야 함을 다시금 깨닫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도엑과 같이 세상의 힘으로 사람들의 인정을 의지하고 자신의 꾀와 계산을 따르려 할 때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과거 우리의 잘못된 선택을 회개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나의 힘으로 의지하며 살겠노라 다짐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우리를 받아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우리의 혀를 온전히 다스려 주셔서 거짓과 관계로 남을 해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진리를 말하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어 악보다 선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가치보다 하나님의 이름 그 자체를 사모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개인적인 어려움, 육체적, 영적인 어려움으로 기도의 자리를 찾은 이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선하게 응답하여 주시고 언제나 큰 사랑으로 도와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